스위치 on 시그널 주목 출발. 오늘은 내가 승리, 오늘은 내가 일상. 언제나 짜릿한 레이스. 속도 up up 이탈.
왜요? 뭐? 뭐?
입에 크림이 났다고?
아 그래? 아니 묻어있어?
누, 누가 봐도 어? 혼자 생크림빵 먹고.
아 맛있었어. 얻어먹는 거라서.
음.
나 우참 나밖에 없나?
나도 매그넘.
야 이건 원래 뭐냐? 저 A 원래 에이알이잖아.
사이클론 매그넘.
근본 소울세이버.
원래 슈퍼 원 했어야죠 그러면.
그거 안 나오잖아 지금은. 구할 수 구해줘.
슈,
구해주면 할게.
나도 구해줘.
뭘 구해줘?
<laughs>
<laughs> 피자텍스? <laughs>
여기, 여기 침대는 뭐야? <laughs> 왜 이렇게 요염하게 누워요?
아이고 레인저하게.
가위, 가위가위보.
가위바위보 일 번. 일 번.
이 번. 나 삼 번.
도라에몽 뭐야 도라에몽.
도라에몽이라뇨? 형, 형은 차 뭐예요? 아바, 아반떼죠?
주먹 대박. 아니 어, 어 뭐였지? 이름 까먹었어. <laughs>
어, 어, 뭐지?
어반떼 어반떼.
어, 어반떼?
<laughs> 스위치 on.
삼 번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
하나, 둘, 셋.
왜 이렇게 너무 느린데?
어, 뭐야? 어, 나만 들어왔다. 어, 씨. 제 주행을 보셨죠? 어땠어요?
음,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.
<laughs> 조금 저한테 지신 것 같은데?
어, 이거, 이거 위험한, 위험, 위험한가, 이거?
저기 완전 못하신 것 같은데?
아, 완전 했어요.
기다려도 안 오던데?
아, 기분 탓이야, 기분 탓.
그러면은 그냥 기어 오신 건가?
맞아, 이거 왜 이렇게 느리지? 왜 이렇게 느리지?
<laughs>
뭐가 문제지?
만든 사람이 문제 아닐까요?
만든 사람은 금손인데?
이게 금이 어디 있죠?
없네?
<laughs> 이거 흑손 같은데.
<laughs> 똥손, 똥손.
<laughs> 아빠 뭐예요?
<laughs>
아, 여기 변태 사장님이 터널을 너무 길게 만들어놔서 폴대 높이를 다 낮추고 있어.
아, 아.
한 번씩 더 주네.
어디 있어?
어,
사장님 뭐예요? 차 만드는데요? 열 명. 앤디 아빠랑 앤디 차. 강아지 이름 뭐예요? 둘 다 똑같은 개 같은데?
하나 그냥 도구고 하나 그냥 시바 아니에요?
시바하고 쿠로지 뭐. 까매면 쿠로인 거지 뭐.
음.
어, 이거 심하게 만들어.
발음 조심. <laughs> 형 뭐예요?
아, 저 이거 안승우 씨가 이거 샤이닝 스콜피온이 좋다고 이게 들어있다고 해서 샀는데,
예. 네. 소경 끼면 그거 못 깨요.
아니 아니요, 그게 아니고 중경을 끼면 얘가 다예요. 지금 앞에 빡빡하게 밀려서 그 소경을 끼면 얘를 또 못 달아요.
아. 아.
저 사이드 댐퍼 없이 출전합니다.
아.
이 셋이 형제다 거의 비슷해. 여기 셋이 형제다 거의 비슷하다.
팔꿈치, 팔꿈치. 무릎, 팔꿈치, 엘보. <laughs>
와, 엘보 만났다.
무릎까지. 어, 뭐야? 왜 이렇게 잘 가? 오! 어, 뭐야, 뭐야, 뭐야! 뭐야, 뭐야, 뭐야! 아! 왜? 이야.
아, 사 라운드 없나요?
어, 진짜 보여도 없어.
일차 벌전 있지. 자, 스위치 온. 자, 주목.
와!
역시
역시 예선전의 사나이.
자, 앤디파파 무릎.
결승.
여기가 재밌겠네.
어? 뭐야? 아까 이 사람들 다 이겼었는데?
자, 사장 무릎 하나. 오케이.
덤벼라 무릎 팔꿈치.
NamGi 컷! NamGi 컷!
NamGi가 누군데?
듣보자.
자, 준비되셨으면 스위치 on! 시그널 on!
아!
확인한 컷?
설마! 안 돼! 아! 에이.
뭐야, 오빠야? 아, 진짜? 아니지?
나야.
진짜야?
나 확인하면서 하잖아. 우리 두 명 싸웠으니까 뭐.
자, 라스트 경기. 자, 스위치 on! 시그널 주목! 아싸, 이겨라!
어, 이탈 안 해?
안 하지. 이런다고? 와, 진짜 이벤트 경기 최강자야, 진짜.
와.
아무도 환호 안 해줘.
와!
아, 이 등부터 이 등.
이 등.
자, 이하 생략. 자,
와!
일 등.
야. 그거 제가 가져온 거예요.
예?
제가 가져온 거예요, 그거.
아, 감사합니다. 잘 쓰겠습니다. 야.
구경 좀 합시다.
남기 아니에요?
아니에요, 저거 이거 아니, 일본에서 사온 거.
껍데기만 만든 거야?
와, 진짜?
재팬컵 가서 사온 거예요.
와, 멋있다.
와, 내가 갖고 싶어.
잘 쓰겠습니다.
네. 사장 시장.
짜라짜란짠.
짠. 소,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.
아, 이거 내가 낸 건데 내가 다시 가져가야 돼. 예, 뭐 당연한 거니까 뭐.
<laughs> 당연하다고.
보지도 않고 뜯지도 않네. 어, 저형 잡았으니까.
<laughs>